어, 맞네.
아니 이거 그냥 그대로 해야 되나? <laughs>
진정, 진정.
아니 스플릿이 그치 싫지 뭐. 백사 몰라, 백사 몰라.
자, 뭐. CT 많아, CT 많아.
그래, 그거지.
아 진짜 아니 폭발을 왜 사는 거야, 미치겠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오? 오?
오이씨.
오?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아, 무빙 지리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오! 야, 레이지 존나 잘 쏜다.
야, 아니 나 이거 몸이 안 움직여지길래 아, 내 키보드 나갔다 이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혜민이가 내 등 뒤에서 <laughs> 설치하고 있었노.
<laughs> 아니야, CT에서 이제 오는 소리 듣고 약간 쫄아가지고.
세이지 좀 나한테 와. 내가 구해줄.
<laughs>
야, 레이지 존나 잘 쏴. 밴드 조심, 밴드 조심.
바닥에 총 있어, 바닥에 총 있어.
나이스, 준호. 좋았다.
지랄 혜민이. 이 맵이 총 없다.
혹시
이거 세이브해도 돼. 이거 시간이 안 된다. 그 둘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10초 남았습니다.
그?
되는데?
스파이크 설치 받아라.
레온이야.
헤븐 올라간 사람.
사이퍼
제발.
좆됐는데? 벽도 죽였네.
오. 괜찮아, 괜찮아, 이거 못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5.
처치 완료.
떨어졌다.
Drop, drop.
오.
오호, 득점함.
요, 요, 요. Let's go. 하나하나 다 checking하면서 가야 된다. 각.
이거 CT passing 되는 거 모른다.
오멘 몰라.
아, 여기다.
야, 연막 안에 이렇게 checking할게.
사이퍼.
연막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정신병자냐? 아니 존나 뜬금없이 저기 있는 거
오, 야, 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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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트.
30초 남았습니다.
뭐냐?
반피, 반피. Heaven 하프. 오, 저걸 와이드리.
이 지점
Nice, nice.
끝난 것 같네.
새끼야.
Good, good team. B 가야지.
아니, 연막을 너무 너무 뻔하게 써가지고 사이트에 혹시나 했는데.
조심해. 혹시 모르니 칼도 조심하고.
아니 너무 너무 대놓고 설치한 거 아니야? 아니 주변에 연막 하나도 없고.
야, 차라리 메인 입구에다 설치하지. 그러면은 낚일 칠 텐데.
그러니까 사이트에 딱 설 때 <laughs> 씨발
야, 저 안에 있어요라고.
한 번만 체크해 주세요.
터뜨려버려.
너를 가까이 거야.
뭐야 이거 진탕 맞았다.
<laughs>
정확히는 모르겠어.
다시 한 번 더.
300 IQ 진탕?
우리 같지만 좀 다행.
아 이거 아니 씨발 벽이 깨졌는데 갑자기 진탕 맞은 레이즈가 <laughs> 어리버리타고 있는 거야.
<laughs>
개웃기네. 이건 클립 각이다. <laughs>
그 혹시 저번에 헤이븐에서 저희 그 인생샷은
그게 뭔데?
그런 거 못 씁니다.
그런 게 있었나?
10년아 내가 총 사줬잖아. 총 사줬잖아.
아 몰라요.
<laughs> 일단
몰라. 야, 나이스, 나이스.
아 저 헤븐에
우리와 수비팀
아니, 혜민이 방금 개지렸다?
지지.
<laughs>
하하하하하하하.
Hey, what?
아,
너무 했어 이 씨.
아니,
샷은 볼만했어요.
걸지 마 씨발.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랭게임이었잖아. 랭게임이었으면 아스트라 안 했지.
야, 이 자식아! 뭐지, 프리즈. 힘이야. 지랄.
물음표가 나왔다.
요원을 고르십시오.
아, 아 뭐야, 헤미소?
아,
나 소반, 나 소반, 니 바이퍼.
아, 뭐,
어, 어,
아, 나 바이퍼.
뭐야, 아!
나 소반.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레전드야, 그냥.
아니 씨,
아비 척척 맞는구먼.
아니 진짜 정확하게 동시에 서로 픽이 바뀌노.
아니, 아니 네온 다이아나.
오!
오, 요, 되게, 아, 너무 아깝다.
오! 한 대만!
씨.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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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때 드론? 날아오를 준비됐나?
리얼 리얼 리얼로 까비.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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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야 에이러시 에이러시 에이러시.
다들 당황해도 그걸 잘 이용해.
헤미 총은 잘 쏘는데.
에임은 좀 볼만했어요.
아니.
어, 봤다, 봤다. 어디 있어?
아, 미안.
어?
오오오.
아, 뜨거, 뜨거.
그거
아, 뜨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충전이 필요해. 눈 조심해.
뭐야 저
부끄러워. 셋이다.
할만한데?
예.
챔버 괜찮.
눈 가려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할만한데?
어, 거기 한 번 더.
조심하라고.
10초 남았습니다.
오른쪽 해요.
A.
요!
요.
또 덤볐다간 아, 그건 안 되겠네.
Let's go.
보다 위에 있으면 대체 얼마나 잘하는 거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잠깐만, 이러면 알 거야 이러면.
텔 탔는데 믿는 텔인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케어 B였던가.
설치. 앞쪽을 정찰한다.
이 시간이 좀 충분하다 얘.
드론 출격. 적 표시 완료.
안돼야. 어? 뭔 소리야?
여기가
아이고, 까비.
어우 씨, 이게 헤드가 아니야?
약간 높았다.
어우 씨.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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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걱정 마. 내가 있잖아. 궁극기 준비 완료.
보다 위에 있으면 대체 얼마나 잘하는 거야.
더블 뻘 꺼내냐.
<laughs> 저 새끼 미미장 밑으로 내려왔네.
재장전 중.
한탄 맞았다.
얼마까지 깔았다.
시야 확보 중.
오멘.
<laughs>
아니.
이 새끼야.
로우.
어.
안 싸우면 안 될까 혜민아?
로우 죽었네. 로우 있는 줄 알고 계속 싸.
아,
피닉스 기깔나게.
와우.
아 존나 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안. 피라미드 피라미드.
사이트,
지금 너밖에 없어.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오니 미친.
끝났어.
와 진짜 저거랑 킬이 같은 놈인데.
우리의 지식은 계속 늘고
<laughs> 진짜 죽이고 싶네. <laughs>
수비팀 승리.
아, 이지했다, 이지했어.
아 이건 뒤돌아야 돼. 무조건 뒤돌아야 돼.
빗설인데, 이거.
미미짱이 뒤돌아갈게.
원래
그러니까 한 명 더 예측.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46, 146, 146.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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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헤븐이래 헤븐이래.
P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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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
야, CT CT 갔다 CT 갔다 CT.
CT care.
CT 갔다 CT.
야, 청조, 청조.
오.
Carry.
아, 뭐야, 있네?
아 진짜 이거 밈이랑 내가 등 맞대고 다 했다.
확실히 핵대로 해놔네.
와 숟가락 보소.
<laughs>
보소?
아니, 나 등마 떼고 다 했다길래 힐한 줄 알았는데, 없네.
<laughs>
아니 킬도 안 하셨는데 뭔 등맞대고. 아니 그렇게 치면 제가 등맞대고 다 한 거 아닌가요?
아, 나도 등마 뗐지. 너 146 했는데.
저 1kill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등을 맞대라 그냥
우리
아
서로 그냥 아주.
우리 그 등 다 맞댔어.
난 인정.
우리 파워레인저야 거의.
아 우리 모두가
아이 넌 넣으면 안 되지.
<laughs>
내 실수 맞은 걸로.
<laughs>
아 까비. 트리플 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
몰라 몰라 몰라.
개딸피라며.
아군이 한 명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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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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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남았습니다.
또분 또분.
니 위치 모르겠는데 이거.
나이, let's go.
아니, 준서 택 타고 온 거야? 그냥 걸어온 거야?
걸었어, 걸었어.
용. 아하.
와, 이걸 teabagging을 해?
그냥 헤이, 그냥 풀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저 설풀 설풀 하는 거 진짜 열받음.
아오, 진짜.
근데 또
감격에 1kg 넣고 지금 teabagging 좋아하고 있네.
<laughs>
<laughs>
아, 밑에 있으면서 말이 많다.
아니, 등 돌리고 있는 제트 죽여놓고 지금.
와, 야, 하루 종일 lurking 쳐눌러놓고 씨발, 저거 졌단 말 하면 씨발 존나 하기 싫어지네.
비 없어, 비 없어. A care, A care. 욕심 많다, 욕심 많다. 밑에 까줄게.
레이저 120, 레이저 120.
오!
어! 120, 30.
늑대가 벅했는데.
<laughs>
이겼어, 이겼어.
80이야, 80.
아직 안 풀렸다.
네, 출동. 실명 성공.
빼, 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안 되지 않나? 반풀 했었나?
혜민이 등 돌리고 있는.
안돼, 반팔 안돼, 반팔 안 했어.
야, 오오오오.
오호! 오호! 이 자식. 거리 그래서 확실한 것 봐라.
개미 손가락.
근데 저 족같은 스프레이 모임?
족같아. <laughs> 페미 스프레이 이러고 있네.
<laughs>
아, 혜민이 괜히 숙였다가 아니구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CT, CT. Nice.
아,
아,
공격팀 승리.
초월자 뭐? 초월자 뭐?
겨울자 컷.
초월자 누구야? 네 뭐야?
<laughs> 네?
얘는 뭐야?
아, 네.
아,
어? 인규가 로터스 하면.
로터스 좋다. 로터스 우리 자신 있지.
와,
저 찌기네, 찌기네, 찌기네.
바로 이거 아닙니까?
존나 브리치 C 마냥 말하네.
<laughs> 개소리야.
튀기네, 튀기네.
<laughs>
아, 씨발 물 볼 뻔했네. <laughs> 아, 개.
개코 스키면 스치면 좋은데.
<laughs>
방금 뭐야 이거?
어?
아, 뭐.
씨발.
어,
오!
아니, 안 죽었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오? 오!
오, 야, 이제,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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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풀어.
아,
와, 혜민이.
아니 이걸 이 무빙.
저걸 피해버리네.
와, 어떻게 했네?
개코국 피하는 법.
수비팀 승리.
이제.
선셋이 하고 싶을 수도 있구나. 그치, 왜? 야, 가서 수험생 할인이나 받으라, 받으라 그래.
야, 양이가 나 보인다? 죽는다. 야야야. 야야야. 이 등급도 있어요.
나 이 판 이기면 승급이다.
약속하지.
진짜로? 아, 얘들아, 이번 판 승패는 이번
<laughs> 저도 뭐라고? 저도 이어팔 10급이라고?
<laughs> 아니 씨발 웃으면서 말하지 마.
<laughs>
잡으러 왔네?
포탑 전개.
아, 새끼 왜 이렇게 하는 게 킬조이 처음 하는 그 포같이 아니야?
<laughs> 맨날 급포 보고 있으니까.
씨발. 아니 씨발 그 포 처음이 아니잖아 근데.
할배.
<laughs> 지랄.
야, 근데 얘 엉덩이 좀 크다?
지랄한다.
야, 낭비기 봐라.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laughs> 그때 이 모습.
우와.
그때 이 모습.
폭탄 받아라!
윤규는 나중에 안 맞았네?
체임버 A 쪽으로 붙은 것 같아.
네 위치는 파악됐다.
A 온다 A 온다 A.
앞쪽 정찰 중.
10초 남았습니다.
몇 소린데?
스파이크 설치.
어, 맞았다. 어, 잡았다. 롱 몰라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어우, 이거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좀 빨리 말해줄걸.
내가 맨날 저렇게 억울하게 만다니까.
에러시.
근데 체임버
에러시. 에러시.
아니 이년아 A 러시인 건 알겠는데 뭐 어디로 인원 배치를 어떻게 하는지 정하고 가야지.
여기야.
그 롱으로 가고 숏으로 소바랑 나랑.
뭐라고?
나
야, 오케이 오케이.
소바만 따라와줘,
내가 롱 가서 이쪽 라인 피만 깎게. 오케이.
소바는 숏에 붙어서 드론 쏘.
어, 소바 숏에 드론 깔아.
준호는 숏에 가기 싫어.
피망 피망부터 피망부터.
드론 쏘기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이게 뭐.
아, 위에 있다.
위에 있다고?
없었는데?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처리 완료.
Nice nice 오더 nice 오더 nice 오더.
롱에서도?
Nice 오더 nice 오더.
Buy Buy 라운드 러시 nice 오더. 우리 재활용 라운드 상대 buy 라운드 러시 오케이 nice 오더.
이게 이래 말했지 몰랐지.
나 nice 오더 nice 오더.
가, 이 새끼 그만 돌려 이년아.
맞아.
<laughs> 몇 번 돌리는 거야?
E 우측배.
아,
이야.
나이스.
아니, 우리 5인큐 미쳤는데?
공격팀 승리.
아니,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안 지는데?
무패, 무패, 무패 5인큐.
야, 오늘 78점 올렸는데? 8매점이다.
와,
아니 이거 뭐냐? 몇 점이야?
이야,
야, 점수 보소.
<laughs>
이야.
13.